쳤어요? 걸었어요?
네.
좀 멀어요. 사십일 초. 일 초 때 빼셔야 돼요.
빼셔요.
검은색만.
어, 흰색 같이 온다. 검은색 글로 가거든요?
어, 검은색 때려, 때려요, 때려요. 어, 왼쪽 왔다.
가지 마. 오케이, 왔다.
밀격 조심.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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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찍 조심.
죽여.
장벽 조심.
장벽.
벽.
어, 저기, 어,
네.
안 보임.
어, 없어요. 없어. 오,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어, 찍는다.
어, 뭐야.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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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조심.
버건데.
찍,
찍도 조심.
어, 한 번 더, 한 번 더.
찍.
어, 또 찍어요. 뭐지?
뭐야,
한, 한 번 더.
뭐야, 뭐야.
또 찍어요?
찍.
뭐야, 이거.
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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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요.
번개 조심.
번개.
찍, 찍, 찍.
때려, 때려. 이거 버그다, 버그다.
왜? 어, 버그인가?
때려, 때려, 때려요.
아이, 집.
감자 조심. 감자 조심.
오.
아니 번개 진짜.
왜 저래?
뭐지?
계속, 계속 오른쪽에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사라졌다, 이제.
머리 아프네.
어,
와, 장벽.
벽.
장벽, 벽, 벽, 벽.
이게, 어,
와, 아무도 안 깔렸다. 예.
달달하네.
감자.
그,
해도 탓이.
아, 해도.
괜찮, 괜찮.
무서웠어요. 계속 찍할 때.
멘탈만 안 터지시면 뭐, 충분합니다.
맞아요.
충분합니다.
아,
오,
벽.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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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오, 씨.
번개.
번개.
이게.
왼쪽으로. 어떻게 사셨대?
아, 이거 진짜. 아, 창조 걸려서 저거 단맞, 이거 사슬 맞으면 안 돼가지고. <laughs> 뛰어댕겼어요.
아, <laughs> 감자.
확인.
그 첫바 저 무한찍 덕분에 잘 깠으니까 천천히 합시다. 감자,
감자.
야.
네.
벽,
벽.
없는 것처럼.
나 빼고 빼고 빼고. 잘하네 개새끼야.
다음 벽대 bind예요.
엥.
번개.
감자 와요.
확인.
일 분 올리시고.
네. 벽.
한턴 더 싸워도 돼.
보고 갈게요. 저렇게 하고.
나 점하고 챙긴다, 점멸이랑.
게이지. 오케이.
오케이, 확인.
갈게요. 흰색 왔어요. 조심.
어.
살려줘.
검은색이. 검은색 끌고 올게요.
찍, 검은색 찍,
검은색 찍.
검은색.
검은색 찍.
어, 겹쳐요?
흰색 걸었어요? 아! 걸려. 흰색, 검은색 빠졌어요.
어이구.
검은색 빠졌어.
아, 까비.
아, 포인트가.
괜찮, 괜찮.
아,
나 분이야, 나 육렙.
이런.
겹.
찍.
씨.
아,
찍, 찍, 찍.
아니, 아니, 땅 벌리게 썼는데 바로 앞에서 왔네. <laughs> 미친. 어.
와.
레전드.
누구지?
찍는 거 조심.
검은색 찍. 둘 다 와요? 아, 죄송.
한번 넘겨볼게요. 어떻게
네.
예, 저도 스미 썼어요.
했어요?
그냥 넘기면 될 듯.
네.
흰색 찍.
와, 넘어갔다.
감자 조심.
어, 넘어간 거 아니에요?
어? 아, 지금 넘어왔어, 지금.
어, 넘어간 줄.
아이고, 이거.
그니까요.
아, 왜 걸릴 때 빠지냐.
음, 내 댓.
괜찮아요. 멘탈 잡고 하죠.
아, 괜- 괜찮아, 괜찮아. 멘탈 잡으시면 돼요.
아, 아,
힐.
아, 피었다, 이거.
죽어버렸다.
아, 시작해.
텔. 감자 와요.
요.
곧 서선. 서선 와요.
네. 힐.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텔.
요.
녹스 조심.
밑에 있어요?
녹스.
네.
사선.
사선.
감자 같이.
아, 뭐야. 네.
네.
요.
이거 가운데
네.
정확히 시간을 못 봐서.
가운데.
가운데 극대 바로 할게요.
가운데.
네.
네.
펠.
아이, 굿.
녹스 조심.
와, 저 병신. 그냥 안 살려버리네. 야, 이거, 야, 야, 근데 이거 쟁이 뭐야, 쟁이?
감자 떨어져요.
감자.
네.
이거 팽나무 뭐야?
요.
사선 와요.
사선.
아, 맞네.
요.
녹스 조심. 펠.
안 써도 될 듯. 안 써도 될 듯.
요.
뭐야?
감자.
왼쪽.
왼쪽, 왼쪽.
어, 나이스.
오케이. 어허.
샤프 십 초.
네.
저 레투다만 올릴게요.
방금, 방금 이하,
찍게요, 좀.
깃발, 깃발 깔아드렸어요.
이하 청춘?
펠.
이하 안 좋지?
사선 조심.
요.
오시, 오케이.
오씨, 빡시네. 감자.
요. 감자.
녹스 조심.
제 가운데로.
디에고가 좀 친해.
팔. 곧 권능일 텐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밀고 미드.
부족이신가 보네. 혼자 딜하고 계시네.
녹스?
굿. 나이스.
이건 끝나고 사선.
팔.
녹스 다음에 오나? 녹스.
사선 와요. 감자랑 같이 와요.
빨리 맞다.
요.
어차피 쓸샵은 쓰셨죠?
네.
네네.
요.
미드 밀고, 딴 라인 봐주라. 딴 라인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
가운데.
가운데.
그 평들.
이거 그냥 구십 초 극딜만 하죠.
오케이.
네. 감자.
네. 요.
맞다. 굿. 바비.
사선 와요.
좋다.
넘어갈 수 있으면 바로 넘어가죠.
오케이.
민다, 민다.
감자.
요. 바로 밑에 있어요.
녹스 조심. 오, 나이스.
자회, 자회.
아, 맞다. 자동회복.
까먹었.
오른쪽 붙어서 바로 자동. 네. 사선 오기 전에 바로 자동 회복해요.
바꿨어요.
오케이.
저도 만.
일 분 올리시고.
일 분만. 네. 이거 빠지고 들어갈게요.
극딜이에요.
나이스.
갈게요.
밀격 썼어요.
빨리죠?
왜 밀격을. 밀격. 밀격.
시간, 시간차, 시간차.
밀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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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밀격.
감자 조심.
네.
사선와요.
밀격.
까비, 까비.
항아리죠.
이거 내 잘못, 내 잘못, 내 잘못.
왼쪽 생겼어요. 큰 거.
네.
네.
밀격.
밀격.
이거 왼쪽 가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네.
네.
항아리죠. 레이저. 무적?
무조건 능.
아, 살았다. 레이저.
사선와요.
사선. 밀격. 빠졌어요.
강화 조심.
항아리죠. 빠지고 들어갈게요. 빠졌어요. 밀격.
밀격. 밀격.
감자. 네. 밀격. 항아리죠.
강화 조심.
뭐야?
밀격.
사선와요.
네.
아, 씨, 까비.
왼쪽에 큰 발판 이십오 초 권능.
네.
권능이에요, 곧. 왼쪽 발판 써요.
네. 무슨 권능?
위로.
위로? 오케이.
밀격 보면서 천천히 들어와요.
레이저. 네. 감자 피하시고.
밀격.
네.
사선.
밀격 빠졌어요. 항아리죠.
강화.
아, 이걸 이렇게 치네.
밀격.
오른쪽 생겼어요.
네.
이걸 이렇게 치네. 아.
밀격. 밀격. 밀격.
저 시간 못 봤는데 십오 초 정도라고 생각할게요.
네. 밀격. 감자 피하시고. 밀격.
밀격. 밀격.
밀격.
사선.
네.
잘못다.
밀격.
위에 발판 써요.
네. 밀격. 강화레이저. 밀격.
강화, 아니 강화래.
무적.
무적.
관심이.
사선 보고 극딜.
네.
어.
사선이에요?
파운틴.
네.
극딜 준비.
네.
밀격 빠졌어요. 밀격. 어.
오. 아, 미친.
개틀, 개틀.
밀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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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선. 이십 초. 네. 밀격. 발판 생겼어요.
예. 무적, 무적.
와, 이게 맞아?
중앙 극딜.
아니, 기절 몇 번 하는 거야, 씨.